무르익은 가을이 내려앉은 기장의 한 마을. 아름다운 자연에 둘러싸인 오늘의 집에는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웃집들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상철입니다. 아, 대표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가을이 됐어요.
맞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가을 공기가 산뜻하게 느껴지는 한 집 앞에 왔는데 신기한 게 우리가 원래 집 소개 끝난 다음에 집 이름을 지어보잖아요. 그런데 이 집은 명패가 눈에 띕니다. 무심헌이라고 벌써 이름이 지어져 있는데 이게 어떤 뜻일까요?
어, 무심헌, 마음을 좀 비운다라는 뜻의 집인데 이 댁의 건축주께서 우리나라에 열여섯 분밖에 안 계시는 제과제빵 명장님이세요.
음, 네.
아마 사회적인 활동이 너무 많으시다 보니까 이 집에서의 시간만큼은 정말 마음을 비우고 자연을 벗삼아서 충분히 휴식할 수 있는 그런 의미로 이 집 이름을 이렇게 지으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인지 사실 눈에 띄는 게 이 집 근처에 드넓은 논이 있어요. 여기가 해운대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인데도 이 논view도 보이고 이름 뜻도 마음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이라고 하니까 그 내부는 얼마나 안락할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대한민국 제과제빵 명장 이흥용 대표입니다. 비수도권에서 탄생한 최초의 대한민국 명장이라는데 그가 추구하는 라이프스타일이 기대되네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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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저는 입구에서부터 논view가 너무 아름다워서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이 집터를 보다가 이 논view에 반해서 여기에 그 집을 짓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제 눈길을 끄는 게 잔디밭이 보통 집에서 흔하게 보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그것도 참 독특한데요.
저희들 강아지를 키우니까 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강아지하고 같이 이런 같이 살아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잔디밭을 좀 넓게 만들었습니다.
예. 실내는 또 얼마나 예쁘게 꾸며져 있을지 기대가 되거든요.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들어선 본동 내부. 거실과 주방이 하나로 이어진 듯 오픈된 공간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무심헌의 내부에 드디어 들어왔는데 거실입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거실에서 좌우로 쫙 퍼져 있는 넓은 공간감이거든요. 상당히 넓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떤 생활 여기서 하실까요?
이 거실에서 가까운 이 정원 view와 또 멀리 보이는 일광산 view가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서 너무 행복한 공간입니다.
어, 이 개방감이 확실히 이 거실의 독특한 점이겠죠?
네, 이 거실 같은 경우에는 아마 두 분의 라이프스타일 자체가 오픈된 구조를 선호하시는 라이프스타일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 평면적으로도 넓게 또
네.
음,
확장이 되어져 있고 또 수직적으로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보라고 하는 구조체를 그대로 살리고 조명을 uplighting을 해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어, 느껴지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렇군요. 이 거실에서 넓은 만큼 좀 다양한 활동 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지내실까요?
혼자 이렇게 그 생각이 잠기고 또 제가 해야 될 일도 이렇게 또 뭐 생각을 하고 이런 계획성도 있고 하여튼 저한테는 엄청나게 소중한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에는 주방으로 발길을 옮겨보는데요. 와, 깔끔한 주방 관리의 비결이 궁금하네요.
네, 저희가 주방에 들어왔는데 먼저 눈에 띄는 게 너무 깨끗해요. 어떻게 주방이 이렇게 깨끗할 수 있죠?
정말 모델하우스 같은데요.
네.
아마 이 위에 올라가 있는 어떤 많은 물건들이 수납의 어떤 비밀이 있지 않을까요?
수납이요. 어디 수납 공간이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이쪽입니다.
아, 이쪽에 이렇게 옷장처럼, 어머.
오, 어, 뭐. 보통 저희가 주방이 좀 지저분해지기 쉬운 이유들은 항상 매일매일 쓰는 물건들은 이 아일랜드 위에 다 올려져 있기 마련이거든요.
네.
근데 그 물건들이 이쪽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모델하우스처럼 항상 깨끗하게 쓰실 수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실제로도 공간 활용하는데 굉장히 용이하실 것 같아요.
네, 너무 편리합니다.
주방이 깨끗할 수 있었던 비밀 공간까지 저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개방감이 넘치던 거실과 주방을 지나 이 층으로 올라섭니다. 이곳에서도 고정관념을 버린 특별한 구조를 엿볼 수 있다는데요.
여기가 사실 욕실 들어가는 길목이거든요. 근데 이쪽에는 또 세면대가 있고 이쪽에는 세탁실이 있고 구조가 좀 보통 아파트에서 보던 거랑 많이 다릅니다.
네.
일 층은 가족들의 공간이라면 이 층은 부부만의 공간으로 저희가 부탁을 드렸었거든요.
예.
그걸 외출해서 돌아오면 이제 옷을 벗고 뭐 스타일러나 어, 빨래, 네, 이런 식으로 빨래를 넣고 네, 이제 샤워하고 나와서 여기서 이제 몸 밖에서 몸 말리고. 예. 네.
이렇게 분리가 참 돼 있는 게 구조가 독특합니다.
네, 보통은 이제 세탁실은 일반적인 저희가 아파트 구조를 보면 주방 뒤편에 저희가 다용도실이라고 해서 굉장히 조금 적은 공간을 할애해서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이 아름다운 공간에서 뭔가 세탁을 하고 어, 옷을 갈아입고 하는 거가 참 행복할 것 같아요. 네.
음, 바람이 아까부터 이렇게 솔솔 불어오고 있는데 바깥 테라스랑 공간이 연결돼 있어요.
여기는 부부만의 공간이니까 네. 굳이 바깥에 안 나가도 여기서 이렇게 충분히 힐링도 되고 집사람이 또 여기 빨래 건조도 하고.
날씨 좋을 때는 바깥에서 뭐 공기도 같이 쐬시고 또 빨래도 햇볕에 이불 빨래 같은 거 말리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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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쓰시는군요. 네.
그리고 이곳이 이 층의 하이라이트, 부부만을 위한 욕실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욕실에 들어왔는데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욕조입니다. 욕조 좀 자주 이용을 하시나요?
아, 예, 자주 이용합니다. 욕조가 보면 깊지 않습니까?
네.
반신욕도 할 수 있고 누워서 스파도 할 수 있고.
사실 이렇게 넓고 깊으니까 한 가지 걱정이 드는 게 네. 이거 온수 채우다가 지치는 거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여기에 이 층 전용 온수 보일러가 따로 있습니다.
보일러가 따로 있어요?
예, 예.
창문이 크게 나 있어요. 이쪽 풍광이 상당히 예쁜데 어떻게 생각을 하신 건가요?
아, 이 보시면 욕조에 앉아서 네. 이 반신욕 하면서 이 사계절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외부 풍경을 보면은 부부의 힐링 공간의 최고의 공간이죠.
어라, 외부와 연결된 통로를 지나니 또 다른 공간이 펼쳐집니다. 이곳은 누구를 위한 공간일까요? 풍광 좋고 아늑한 거실이 정말 근사하네요.
저희가 두 분을 따라서 밖으로 나가는 줄 알았는데 실내 공간으로 또 들어왔어요. 여기가 어딘가요?
아, 여기 별동입니다.
별동이요?
예, 따로 출입구가 따로 있고요. 예, 예, 예.
출입구가 아예 따로 있는 한 집인 거죠, 그런데?
예, 한 집입니다.
아, 그럼 어떤 의도로 여기가 만들어졌을까요?
예. 어, 외부에 난 자녀들이 한 번씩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같이 공간을 즐기고, 또 제가 이제 사업이 이제 외국인들을 또 와서 여기서 어, 바이어를 상대를 하고.
네. 사실 저는 무심헌이라고 해서 두 분만 좀 편하게 지내는 공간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색다른 아예 이어진 듯 구분되어 있는 별동, 사실 대표님 보기 흔한 구조는 아니잖아요?
여기 이제 연결된 별동에서는 두 분의 또 다른 사회생활의 연장선을 여기에서 바이어들과의 뭔가 돈독한 시간, 또 중간에 보니까 만나서 함께 즐기는 공간은 또 교집합의 공간이 따로
음.
예, 다이닝 공간.
있더라고요. 예, 완벽한 또 프라이버시를 보장해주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계속해서 감탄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집인데 두 분에게 마지막으로 이 집이 어떤 공간인지 짧게 한마디씩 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어, 참 좋은 아이디어도 나오고, 어, 진짜 저한테는 소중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대표님, 저희가 그리고 할 일이 하나 있죠?
네.
네.
네네. 장철 아나운서님의 이 집에 대한 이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네. 네.
<laughs>
저는 약간 틀어서 곳곳이 전혀 무심하지 않고 어, 본인 두 분, 건축주 두 분과 또 손님까지 하나하나 다 배려하고 생각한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의 이름 제가 한번 지어본다면 무심헌이 아니라 성심성헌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성심성의껏 지어진 공간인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네. 이렇게 해서 정말 두 분 비즈니스 생활의 연장 공간이자 또 온전히 마음을 비울 수 있는 무심헌 두 분 초대 덕분에 잘 봤는데요. 오늘의 이웃 집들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봤습니다.
생활 동선을 배려한 독특한 구조의 세탁실부터 개방감을 중요시하는 건축주를 위한 수많은 열린 공간까지 마음을 비우는 집 잘 둘러보고 갑니다.